저희는 목포를 갑니다. <laughs> 열차가 들어오네요. 와. 계란. 고마워. 소중한 단백질. 내가 삶은 계란. 너가 삶았어. 나와. 고마워. 너 주려고 챙겨왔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니 근데 그 들어가서 그거에 뭘 볼만한 적이 없다는 거지 내 말이. 치즈 사고
그치? 이거 좀 맛있더라. 맑아졌어요.
되오니 해당 열차 고객님께서는 바로 타는 곳 1번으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괜찮아. 조심해.
조심해야겠다.
짠! 그래도 웨이팅 7번째면 선방이다. 장터식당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 신발 벗으니까 좋네. 아, 그치? 어떻게 따르는 거야?
나 맥주 이렇게 따르는 거 좋아하는데 괜찮아? 맥주를 이렇게 빨리 따라야지.
이거 보세요.
그게 없대. 아, 근데 이게 좀 나아.
그래, 뭐 탄산이었잖아. 괜찮아? 아, 나 보긴 했어. 요즘 애들 이렇게 다. 아, 이거 그거 하자.
뭐? 아, 좋아.
뭔지 알지? 내가 단어를 까먹었어.
카메라.
어.
이 계산 위에 봐줘.
아, 좋아. 하나, 둘, 셋 하면 떼는 거야. 너 부딪혀, 떼?
네.
떼? 하나, 둘, 셋. 어, 어때? 좋아.
밥에 참기름이 있네.
아, 진짜?
우리의 제로콜라 계획은 물거품이 <laughs>
물어보지도 않았어. <laughs> 물어보지도 않았어.
바로
맥주 달리고.
회식하시네요. 여기입니다.
아, 대박. 숨이 찬 거 빼고는 다 좋다.
샴푸 하시겠어요?
네. 이것도 몰라.
안 웃고 싶었으나 실패한. <laughs> 아직 그대 있다.
아, 힘들어.
너무.
아따, 날씨가 좋구마이.
저기요.
응. 과연 뭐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이건 아니지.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바보 사진가는 진짜 바보였나? 아, 바보를 위한 길이었나? 이거 아니야? 하트?
예, 예, 예. 잡혔어.
택시 아저씨 언제 온대?
기다려봐. 아직 지금 출발합니다. 2분 뒤.
오케이. 테라스 201에 놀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laughs> 저기서 추러스 나와.
나오나요? 제일 건가요? 아, 추러스 저렇게, 직접 만드는구나.
응.
맛있어?
응. 확실히 이디야 이런 데보다 훨씬 맛있어. 근데 약간 도너츠 느낌.
기름지다. 어? 도너츠, 응.
도너츠 맛나?
던킨 도너츠, 그,
맛있다.
기름지지만 맛있다.
커피랑 먹어야겠다. 응. 기름지지만 맛있다. 난 분명 두 개를 챙겼는데 세 개가 됐네.
망원시.
하나 가져가야겠다.
사실 우리는 세 명이었어.
동수. 너 동수 알아?
몰라.
동수 몰라? 동수야 막 이러잖아. 없는 애들.
세대 차이 아니야, 세대 차이.
뭐야, 3년밖에 차이 안 나는데? <laughs> 3년밖에 차이 안 나는 세상. 너 우리 동생이랑 동갑이잖아.
바람이 많이 불긴 한다. 근데 여기가 진짜 그치?
그렇네.
바람 엄청 불지.
어, 맞아. 0.5로 찍었어.
바다 색깔 봐. 우와.
우와.
헐. 여기도 조금 있어.
있네. 아, 선 네가 해놓은 거야?
보이지, 손톱.
<laughs> 이게 하얀 딸인가요? 상한 딸인가요?
<laughs> 저 잘 몰라요.
야, 근데 에, 왔다잉? 어, 그치. <laughs> 미안해.
괜찮아.
그렇게 생각보다 빠른데?
케이블카가 빠를까? 요트가 빠를까?
어, 케이블카. 우리 그거 해야지. 목포 케이블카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너 안 해. 나 혼자.
우리 쫀득이 두 개 샀어.
어, 잘했어.
티켓 잘 끊어왔어? 탑승권과 쫀득이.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달? 아니, 안 나와.
언제 도착할 수 있는 걸까?
그니까.
알았어, 알았어.
저녁 먹으러 가는 길. 몇 시? 몇 시죠?
6시 55분.
<laughs> 배가 고픕니다. 춥고 배고프고.
춥고 배고프고.
우리는 과연
과연
거지일까요?
힘 빠졌어요.
김대희 씨 술을 얼마나 마신 거죠?
저요 한 명 마신 것 같아요. 술 냄새를. 라면이 나왔습니다.
<laughs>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왜 하나밖에 안 끓였죠?
원래 하나 나눠 먹는 게 맛있는 거야.
쉬울 때 그만둬야. 그렇죠. 고생했어.
일어나자마자 스카이워크를 걸으러 가볼까?
가볼까? 사진 찍으러 가는 영진이. 이제 곰집갈비 갈 거예요.
우리 곰집갈비에 가서 뭐 먹죠?
저희 왔어요. <laughs>
아저씨 왔어! <laughs> 아저씨 왔어! <laughs> 안녕하세요.
곰집갈비 가신다고?
네. 거기 맛있어요?
가보셨어요, 기사님?
그지 사장하고 알아.
이게 지금 주차장 쪽 같거든?
그럼 저기 안으로 들어가면 주차장인 거야?
이게 주차장인 거지. 이게 후문이라는 말인 거야, 내 말은.
아, 그럼 정문으로 들어갈까?
나도 안 봤어. 아, 또 계단이야?
예쁘다. 응.
봐봐.
어디가 출입구지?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오는구나.
보여줘야지.
공장 얼마 받아? 우리 아빠 소금빵 좋아하는 좋아했어.
우리 엄마도.